길구친구 여러분 안녕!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감염 원인과 일회용 마스크 사용법 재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공식 명칭을 코로나십구로 정했다고 발표했는데, 여기서 씨오는 코로나, 브이아이는 바이러스, 디는 질환, 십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이 처음 보고된 이천십구 년을 의미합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이월 십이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한글 공식 명칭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약칭 코로나십구로 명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 이 외에 감염자의 침이나 분비물이 묻어있는 사물을 손으로 만져 씻지 않고 그 손으로 자신의 눈, 코, 입 등을 만졌을 경우에도 전염됩니다. 전염이 되면 증상은 약 이 일에서 십사 일의 잠복기를 거칩니다. 간혹 대부분의 환자가 십사 일 이내에 확진을 받지만 중국 논문에는 아주 드물게 잠복기가 이십삼 일까지도 발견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잠복기가 지나면 발열과 기침, 인후통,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 및 폐렴이 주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무증상 사례도 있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약칭 코로나십구의 감염 원인인 비말을 막기 위해선 KF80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케이에프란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케이에프가 붙은 마스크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거친 마스크로 등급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케이에프 팔십은 평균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 입자를 팔십 퍼센트 차단합니다. KF94는 평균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차단합니다. KF99는 평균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 입자를 구십구 퍼센트 차단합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코로나십구 방지를 위해 일반인들은 KF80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옮기는 비말의 크기가 최소 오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크기로 KF80 마스크만으로도 충분히 걸러낼 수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도 지난 오일 오후 병원 근무자는 KF94와 KF99 보건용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지만 일반인들은 KF80이나 방한용 마스크를 사용해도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케이에프 지수가 높은 경우 차단을 더 잘할 수 있겠지만 호흡을 방해할 수 있기에 폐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환자 등 호흡기가 약한 사람은 KF80만 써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제대로 쓸 경우 KF94 이상을 이십 분 이상 쓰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십 분 이상을 쓰고 있는데 숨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마스크 종류보다는 입과 코가 다 가려지도록 틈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길구친구 여러분, 안녕! 그리고 다음 이 시간에.